그런데 내 배우자가 다른 사람이랑 바람을 피웠다. 그리고 그거를 그 바람의 증거를 목격했다? 와, 저는 진짜 정말 진짜 저도 죽을 것 같거든요. 저 진짜 그러면 진짜 다 죽여버릴 거예요. 저는 합법적으로 해결하지 않아요. 다 죽여버릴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입장에 맞는 맞춤 솔루션을 제시해드리는 변호사 양나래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 많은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습니다. 배우자의 외도를 알게 됐다고 해서 무조건 이혼을 해야 되느냐? 그것은 아니다. 내가 아직 배우자를 사랑하고 가정을 유지하고 싶다는 마음이 있다면 당연히 이혼하지 않고 다시 회복을 위해서 노력하고 생활하는 것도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요. 그런데 또 배우자의 불륜을 알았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충격이기 때문에 내가 그걸 용서를 진짜 진심으로 용서하려고 해도 마음의 상처가, 머릿속의 기억이 지워지지 않아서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분들 아마 많이들 계실 겁니다. 오늘 사연도 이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어떤 내용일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연자분은요, 결혼한 지 7년차 아내분이십니다. 우리 아내분은 정말 남편하고 연애하고 결혼하고 총 한 9년 정도 시간을 함께 하셨는데요. 연애할 때부터 지금까지 그냥 한결같이 나한테 잘해주고 취미도 갖고 공감대도 좋고, 만약에 다퉜다 하더라도 뭐 다툼이 길게 가지 않고 늘 금방 다툼도 해결되고 해가지고, 아, 나는 그냥 평생 큰 문제 없이 그냥 죽을 때까지 우리 남편하고 행복하게 잘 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가장 믿은 사람에게 받은 상처는 진짜 그 이루 말할 수 없이 크잖아요. 그러니까 사랑한 만큼 또 상처의 크기가 이렇게 클 수밖에 없는데, 남편이 잠들었을 때 갑자기 카톡이 울려서 이렇게 보셨대요. 그런데 그 카톡이 뭔가 비밀 카톡방처럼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어서 뭐지? 하고 불안한 마음에 열어봤는데, 자기야 어제 너무 시간 짧았어. 우리 언제 또 데이트할 수 있어? 나 자기 품에 안겨있고 싶다. 손이 진짜 그 순간 진짜 발발발발발 떨렸다고 합니다. 대화 목록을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봤는데요. 남편이 회사 후배와 심지어 아내한테 새로운 후배가 있는데 걔 좀 정신세계가 독특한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하면서 한두 차례 쟤는 좀 특이해서 웃겨. 근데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좀 특이하면 특이하지 쟤가 왜 웃겨? <laughs> 진짜 여러분 조심하세요. 쟤 너무 좀 특이해서 웃겨? 웃겨? 웃기면 견제해야 돼요. <laughs> 아니, 걔가 웃기고 말고는 당신이 왜 느껴? 걔 좀 특이해. 눈에 거슬려? 눈에 거슬려, 웃겨, 특이해 하면서 언급하면서 약간 피식피식 웃는다? 웃기게 하고 있는 거야!
아, 양이 신경 쓴다는 게 너무 직접적인 거죠.
신경 쓰인다는 거지. 그러니까 본인도 모르게 신경 쓰이는 걸 와이프한테 이야기하는 거야. 아, 그런 거 있지. 자기 있잖아. 그게 도롱이 걔 좀 웃겨. 걔 맨날 머리를 막 밀었다가 길렀다가 걔 진짜 웃겨.
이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무튼 그래서 우리 아내분도 남편이 왜 걔 이야기를 나한테 굳이? 지금까지 한 번도 뭐 회사 후배가 새로 왔는데 같아붙다 뭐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 하진 않았는데 걔가 뭔가 4차원 같다, 걔 때문에 좀 웃긴다, 걔 좀 특이하다 하면서 왜 걔 이야기를 하면 자꾸 입꼬리가 올라가고 참 얘 웃겨 이러면서 너무 감정이입했어요. <laughs> 신경 쓰이다고 했던 그 여자인 거예요. 그래서 대화 내용 찬찬히 봤더니 관계가 발전한 지는 약 한 달 정도 된 것 같았습니다. 아내분이 너무 놀래가지고 일단 그 손 떨리는 마음으로 사진을 다 찍고 남편을 깨웠습니다. 이거 뭐야? 이렇게 사실 확인을 했더니 진짜 남편분이요, 진짜 뭐 손발을 막 발발발 떨면서 진짜 여러분 미안해, 진짜 내가 미쳤나 봐, 내가 진짜 한 달간 그러기는 했는데 너무 죄책감이 심해가지고 정리를 하려고 했었고 진짜 미안해. 그래서 어제 그 짧게 있었다고 그것도 아니 내가 너무 죄책감 들어가지고 한 시간만 있다가 집에 가려고 했는데 걔가 너무 붙잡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2시간 이렇게 있다 온 거고 나 진짜 정리하려고 해서 미안해 하면서 갑자기 자기가 자기 막 주먹으로 얼굴을 때리고 막 손발을 막 벌벌벌 떨면서 빌고 막 내가 죽일 놈 있지 죽일 놈 해서 막 벽에 막 머리를 찍고 이러면서 진짜 아내분한테 진짜 내가 너무 미안해서 죽을 것 같다고 하면서 이게 빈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내분이 너무 화가 나서 다음날 당신은 내일 출근하지 마 이렇게 해서 다음날 그동안 어떻게 만났고 뭐 어떤 사정이 있었고 이런 얘기를 다 들은 다음에 아내분이 보는 앞에서 그 여자한테 이제 연락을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남편분은요, 아내가 알았다. 그리고 내가 헤어지자고 하지 않았었느냐. 우리 관계는 잘못했으니까 다시는 어떤 연락도 하지 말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여자도요, 본인이 상간소송을 당할 것을 염두에 뒀는지 별다른 말 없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고 전화를 끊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편분은 아내분한테 부서 이동을 약속을 했고 실제로 부서 이동까지 다 마쳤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남편분은 아내한테 상처를 줬다는 사실에 진심으로 사과를 하고 속상한 거 있거나 계속 생각나면 얼마든지 나를 괴롭히고 뭐라고 하고 잔소리 해도 돼. 나는 진짜 죽일 놈이니까 내가 늘 평생 사죄하는 마음으로 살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우리 아내분도 그래, 이렇게까지 정말 진심으로 사과하고 위치 추적 어플 깔라고 해도 깔아. 저녁마다 핸드폰 보여달라고 하면 보여줘. 카드 내역 다 공개해. 째깍째깍 사진으로 보고해. 그러니까 아내분이 의심할 수 없도록, 그러니까 모든 상황을 하나하나 다 공개를 했기 때문에 그래, 잘 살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지만, 그렇지만 그 카톡을 봤던 내용, 그리고 남편분이 실토했던 그 상황, 언제 데이트를 했고 어느 모텔에 가서 성관계를 몇 번 했고 <gasps> 이런 것들이 떠올라서 하루에도 몇 번씩 진짜 몸에서 화가 나가지고 머리 끝까지 막 귀까지 빨개질 듯 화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막 온몸에 화가 났다가 근데 또 울음이 났다가 막 스스로 막 가슴을 치고 울어도 막 그게 풀리지도 않았다가 미칠 지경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남편이 핸드폰을 보여줘도 하, 이렇게 보여줘도 어차피 집에 들어오기 전에 삭제하면 그만이잖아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남편의 차에 탈 때마다 뭐지? 이 머리카락 왜 이렇게 길지? 뭐지? 딴 년이 탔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또 곰곰이 생각해보면요, 지난 주말에 동생하고 우리 아내분하고 가족들이 다 탑승을 했었기 때문에 그 차에 다른 사람의 머리카락이 길다랗게 떨어질 수도 있는 건데, 아, 아니야, 다른 여자일 것 같은데 다른 것도 없나? 이렇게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모든 걸 다 나한테 맞춰주고 있고 전적으로 사과를 했고 나도 용서를 하기로 했고 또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이 남아있기는 한데, 그런데 남편의 그 외도의 흔적들을 보았던 것들이 머릿속에서 사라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하루하루 정말 정말 내가 시들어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든다고 합니다. 매일같이 남편이 바람 피우는 꿈을 꾸고요. 나한테 잘해주는 것도 혹시나 꿍꿍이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아, 한 번 바람 피운 사람은 또 피운다는데 언젠가 또 바람을 피우겠지 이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요. 아, 내가 얼마나 여자로서 매력이 없으면 남편이 그랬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또 남편이랑 부부관계를 하려고 해도 그년이랑 나랑 비교하는 거 아니야? 아, 내가 성적 매력이 부족해가지고 그 여자랑 잤던 거 아니야? 하면서 그냥 모든 생각들이 우리 아내분을 갉아먹어서 진짜 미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고통을 이겨내고 결혼 생활을 이어나가고 계신 분들이 있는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경험하신 바가 있다면 댓글로 좀 조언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다른 분들은 어떻게 사는지 의견을 듣고 싶다 또 이렇게 말씀 주셨고요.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어떤 생각으로 극복을 하면 좋을지 저의 그냥 개인적인 생각도 궁금하다 해서 어디에 털어놓을 데가 없다고 하시면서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아, 네, 제가 이거 사연 소개해드렸는데요. 야, 이거는 진짜로 얼마나 큰 고통일지 정말 제가 뭐 감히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아니, 왜냐면 사실 저는 제가 남자친구를 만날 때 당연히 어떻게 남자친구가 그동안 연애를 한 번도 안 하고 저를 만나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그쵸? 모두에게 과거는 있어요. 상상만 해도 화나지. 모두에게 과거가 있어요. 근데 웃긴 거 뭔지 아세요? 나도 연애 안 해봤겠냐고. 근데 지금 나를 만나면서 바람을 피운 것도 아닌데 그때 걔는 뭐가 좋아서 만났어? 뭐 걔는 예뻤어? 걔랑 어디 가봤어? 걔는 뭐가 좋았냐? 말해봐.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말해봐. 이래놓고 말하면은 오호, 그럼 걔랑 계속 살지 나랑 왜 사냐? 진짜 진빨리시죠, 여러분. <laughs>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제가 늘 그렇게 산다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뭐 지금 뭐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나 지금 결혼을 한 내 남편이나 과거에 만났던 누군가 이야기를 들어도 이렇게 신경 쓰이는 법인데, 그런데 내 배우자가 다른 사람이랑 바람을 피웠다. 그리고 그거를 그 바람의 증거를 목격했다? 와, 저는 진짜 정말 진짜 저도 죽을 것 같거든요. 저 진짜 그러면 진짜 다 죽여버릴 거예요. 저는 합법적으로 해결하지 않아요. 제가 늘 여러분께 합법적으로 해결해야 된다고 하지만 저는 다 죽여버릴 거예요. 그 정도로 당연히 화가 나죠. 솔직히 안 그래? 나만 그러니?
아, 지금 너무 화를 내. 현기증이 나네. 아, 그래서 진짜 그 우리 사연자분이 얼마나 그 속상하실지 뭐 어떻게 뭐 다 말할 수도 없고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그렇게까지 힘드시면은 제 생각에는 적절한 치료가 병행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이제 의뢰인분들도 실제로 이혼을 하지 않고 상간소송만 진행하시는 경우에 변호사님 진짜 남편하고 살려고 하는데 아 진짜 너무 힘들어서 진짜 죽겠어요 말씀하시는 분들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내가 이거를 어딘가에 털어놓기 힘들고 괜히 뭐 이걸로 병원 가면 뭔가 내가 흠이 될 것 같고 이런 생각에 혼자 송아리를 끙끙하면 상처가 더 커지기만 하더라고요. 그런데 어떻게든 상담도 받고 정신건강학과 가가지고 털어놓고 어떻게 불안한 부분에 대해서 필요한 경우에 그 약물 치료도 하고 이렇게 하면 그래도 많이 호전되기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혼자 너무 끙끙 앓고 있고 그러면 안 됩니다. 마음의 상처가 난 거기 때문에 마음의 상처는 제때 치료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도 다행히, 정말 다행히 그래도 남편분이 아내분의 회복을 위해서 함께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아내분도 스스로의 상처가 잘 치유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치료도 병행하고 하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쉽지 않겠지만 털어내기 위해서 한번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사연자분을 위해서 따뜻한 댓글, 그리고 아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도움의 댓글 남겨주시면은 우리 사연자분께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